안녕하세요. 비제이 쿠키입니다. 오늘 마크런을 하게 됐는데요. 저의 첫 컨텐츠예요. 저의 첫 컨텐츠니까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어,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자, 이대로 가겠습니다. 일단 제가 소, 이 맵 소개를 해드리죠. 일단 맵 소개는 이 해바라기를 클릭하면 믿기지 않게도 숭! 상점으로 이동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크리스탈 교환. 어, 못생겼다. 어쨌든 저 크리스탈 교환 저거를 하고, 그리고 그거 마, 자, 만점으로 크리스탈 터치하면 크리스탈이 하나 나옵니다. 자, 크리스탈을 이렇게 생겼죠? 이렇게 생겼죠? 그리고 보물뽑기는 이걸, 그걸 보물뽑기라면 S, F, B 이런 게 모두 다 나옵니다. 자, 이제 메인으로 가면은 메인을 누르면 메인으로 이동하게 되죠. 네, 그리고 이제 처음으로 일 단계를 해보겠습니다. 얍! 자, 이게 바로 일 단계인데요. 여기서 이렇게 딱 이걸 밟으면 높이 점프가 됩니다. 네, 다시 이렇게 점프를 하고요. 여기 딱 나오는데 금블럭을 밟으면 밑으로 이렇게 딱 사라져요. 모래가 된다는 거죠. 하지만 저는 방법을 알고 있어요. 이게 끝에 있으면 이게 반응을 안 해요. 이게 없는, 이게 죽으면, 죽으면 이게 지금이라 뜨고 여기 점수와 스테이지가 나와요. 이게 스테이지를 다 깨면 그 다음 스테이지가 열릴 겁니다. 자, bedrock이시죠? 하지만 딴 걸 하면은, 자, 딴 걸로 바뀔 겁니다. 그리고 저는 여기로 챗 이렇게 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딱 이렇게, 원래는 악어님 거는 딱 이렇게 한 거지만 이게 피이 버전이기 때문에, 핸드폰 버전이기 때문에 이게 벌써 스테이지 클리어했습니다. 자, 여기 이제 이 스테이지로 가볼까요? 자, 이제 이 스테이지는 훨씬 더 어려워 보이죠? 하지만 전 더 쉬워 보이는 거 기분 탓일까요? 오, 여기까지. 오, 이건 미로인가요? 위로 가고 싶은데 슈퍼점프를, 어, 어, 아니, 안 되나 보여. 이건 뭐지? 여기로 잘못 갔다간 죽습니다. 피가 일이 되면서 반칸이 되면서 불이 붙습니다. 그 말은 즉 죽는다는 뜻이죠. 자, 이렇게 이거는 빨리빨리 가는 것이다. 그래서 점프를 해가지고 가야 되는데 죽어버렸어요. 차라리 그 철에서 죽어주지. 어, 벌써 이천이 넘었네요. 자, 이제 다시 이 라운드로 가서 제 목표는 오늘 오 라운드까지 있는데 점점 다 깨면서 제 목표는 다 깨는 것입니다. 이거는 시드, 시드님의 마크런이고 점점 추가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쭉쭉 저는 한번 했기 때문에 이렇게 쭉쭉 가죠. 아니, 한번 했단 뜻이 방금 한번 했단 뜻이에요. 아, 여기 점프했어야 되는데.
저는 원활한 방송을 위해 이렇게 가겠습니다. 벌써 삼 스테이지를 클리어했네요. 자, 아, 이 스테이지네, 이 스테이지. 아, 까먹겠네. 자, 이제 삼 스테이지로 가보겠습니다. 자, 삼 스테이지는